반갑습니다. 케이브업 scale-up 매니저 밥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how를 봤는데, 어, 저희가 투자하는 방식에 대해서요. 이번에는 why, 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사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방식에 대해서 잠깐 이제 보시면 이렇게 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다수의 투자자들이 나라의 주식을 보유하고 그리고 어, 이 스타트업의 주식을 보유하는 형태로 어, 이렇게 이제 진행되고 회사뿐만 아니라 저희가 부동산, 미술품 이런 자산에 대해서 어, 이런 형태로 이제 투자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이게 이제 왜 저희가 이렇게 하는지에 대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상 번거로울 수 있어요. 굉장히 투자자가 많으면 주, 주주들이 많다는 얘기고 일반적인 시장 논리로서는 어, 관리 코스트가 굉장히 늘어나는데 그럼 왜 우리는 이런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취, 어, 만들고 있냐, 이런 식으로 왜 비즈니스 하고 있냐, 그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Break the Pareto Rule, 일종의 저희가 가지고 있는 미션입니다. 파레토 룰이라는 건 파레토 법칙인데요. 이게 이런 거예요. 이십 퍼센트 이 대 팔, 팔 대 이 이런 법칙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쉽게 어, 얘기 드리면 어, 상위 이십 퍼센트 부자가 팔십 퍼센트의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그죠? 네. 어, 이런, 이런 형태의 논리가 이 파레토 법칙이거든요. 그리고 백화점의 매출 팔십 퍼센트가 요일에 특정 요일, 딱 이십 퍼센트에 속하는 요일, 뭐 예를 들면 토요일, 일요일, 뭐 그죠? 딱 그런 소수의 어, 그런 포션을 차지하는 데서 다수의 그런 결과물을 이끌어내는 그게 이제 파레토 법칙인데 어, 저희는 이제 break the Pareto rule 해가지고 이제 이 법칙을 깨뜨리는 게 저희 미션입니다. 그래서 소액 투자를 할 수 있다. 내가 백만 원도 투자를 해서 건물을 이렇게 매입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요즘에 이제 엠지 세대들이 뭐 미술품의 조각을 또는 부동산의 조각을 매입하는 형태가 유사하다고 할 수 있는데 예, 조금 이제 다른 건 있고요. 근데 저희도 이제 어, 그런 맥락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자산들을 계속해서 이제 분산 소유해 가는 과정에서 어, 이 팔십 퍼센트의 자산이 팔십 퍼센트의 어, 사람들에게 소유가 이렇게 갖도록 하면 어떨까, 그런 모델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형태의 어, 소유권 구조가 구조를 만드는 게 저의 미션이고, 이제 왜 그럼 다시 더 들어가서 왜 그런 구조를 만들려고 하는 거냐라고 묻는다면, 어, 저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앞으로 이제 생산은 로봇, 인공지능 또는 플랫폼이 이제 담당하게 될 건데, 그럼 그 로봇, 인공지능 플랫폼이 이제 소수에 의해서 독점이 되면 이런 자산의 쏠림 현상이 이제 더 커진다는 거죠. 예. 쉽게 이제 빈익빈 부익부가 더 커진다는 건데, 그게 아니고 로봇, 인공지능 이런 플랫폼의 소유자들이 바로 일반 대중들이다라고 하면은 이 로봇, 플랫폼, 인공지능이 생산한 그런 산물을 분배하는 의사결정이 어, 더 합리적일 수 있다. 그리고 소수에 의해서 어, 자원이 쏠리지 않고 굉장히 다수가 자원을 보유하는 그런 상태에서 조금 더 이제 의사결정이 어, 다수를 위한 의사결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순하게 정치적으로 어, 우리가 약자를 보호해야 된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자본주의 시대에서 그 다음 시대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자본주의 논리로만 얘기하면 어, 이 로봇이랑 게임이 안 되기 때문에 별다른 능력이 없는 그런 잉여 인간들이 이제 할 게 없다는 거죠. 근데 사실 알고 보면 별다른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 인간의 역량을 쓸 수가 없으니까 결국 그런 사람은 존재 가치가 없는 것인가라는 의문을 던지게 되고, 근데 결국 이제 그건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일종의 어, 저희가 솔루션을 어, 나름의 솔루션을 발견했고, 그게 뭐냐면, 아, 그럼 소유권을 보유하게 하자. 그러면 굳이 인간이 많이 노동하지 않더라도 로봇과 인공지능이 노동하는 어, 그리고 생산물을 어, 생산하는 어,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거고, 결국 인간이 하는 일은 그걸 잘 분배해주면 되는 게 아니냐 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 우리가 말로만 평등평등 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자산을 분산 소유함으로써 우리가 정당한 소유권을 가지고 소유권을 가진 자가 어, 그런 분배를 요청하는 구조, 그게 이제 저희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